자음과 모음의 수학자가 들려주는 수학 이야기 제7권 라이프니츠가 들려주는 기수법 이야기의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숫자의 기원과 기수법의 역사를 통해 숫자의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니츠가 들려주는 기수법 이야기 1교시는 원시시대의 수입니다. 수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생각하고 원시시대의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수법이 무엇인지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기수법이란 수를 적는 방법을 말하는데요. 원시시대 사람들은 수를 세기 위해 벽이나 바위에 선을 그어 표시를 했는데요. 이것을 바로 텔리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회장 선거를 할 때 표 하나와 획 하나가 1대1 대응이 되죠. 개표가 끝나면은 칠판에 적혀있는 획의 수로 득표수를 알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보니 우리는 이미 기수법을 사용하고 있었네요. 그림과 같이 늑대 3마리, 양 3마리, 돌멩이 3개. 이러한 것을 세기 위해서 서로 다른 소리를 내다가 그것들에서 3이라는 공통 성질을 추상해낸 것이 바로 인류가 수학을 시작하게 된 의미가 되겠습니다. 1교시 원시시대의 수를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수를 적는 방법을 기수법이라고 하죠. 자, 텔리는 무엇이냐? 텔리는 원시시대 사람들이 수를 세기 위해 벽이나 나무 막대에 선을 그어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인류가 수를 추상해낸 것이 수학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었죠.